더 좋네. 멀리서 왔습니다. 경남에서 새벽밥 먹고 올라오면은 항상 돈이 아깝지 않게, 차비가 아깝지 않게 열심히 싸워가야 되는데 내려갈 때는 항상 미련이 남습니다. 어, 어저께도 경남에 비가 왔는데 어, 민주노총 본부장이 연행돼 간 걸 규탄하는 집회를 그 비를 맞고 민주노총 조합원들이 대회를 개최했습니다. 거기 가서 한 이야기가 우리가 아직까지는 좀 더 모자란 것 같다. 열심히 했는데 아직도 좀 모자란다. 조금만 더 하면, 좀 더 가면 진짜 바꿀 수 있겠는데. 그렇습니다. 우리들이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지요. 가진 자들이 다 뺏어간다. 그게 한 일 퍼센트 될 거다. 그 우리가 말하는 일 퍼센트가 어느 정도 됩니까? 대한민국이 오천만이면은 일 퍼센트면 얼마입니까? 오십만입니까? 예, 오십만인데 만약에 진짜로 없는 억울한 자 오십만이 딱 한 날만 서울에서 집회를 하면 어떻겠습니까? 바뀌겠죠? 가진 자들은, 가진 자들 일 퍼센트는 자기네들이 가진 걸 이용해서 아마 몇십 프로, 전체 국민의 절반 이상을 휘두를 겁니다. 그렇죠? 지금 현재 그렇게, 그렇게 휘둘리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없는 자 일 퍼센트는 하다못해 싸움이라도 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? 그게 안 된다. 우리 해내야죠. 그 제가 내일 모레 더블유티오 각료회의가 케냐 나이로비에서 열립니다. 거기에 제가 또 투쟁으로 갈 건데요. 보면 희한하죠. 이경희 열사가 저 멕시코 칸쿤에서 돌아가시고 또 그렇게 어려운 데만 가세요. 저도 발리 투쟁을 또 한번 같이 가봤는데 신자유주의 세계화 더블유티오가 딱 미국을, 미국이 그걸 등에 업고 세계를 지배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빈부의 격차가 갈리기 시작하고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오늘 진짜 이런 사태까지 몰고 옵니다. 저는 한 번씩 올라오면서 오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저도 형제간이 저희 집에 일곱입니다. 칠남매인데 제가 장남입니다. 아마 그 시골에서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자식을 많이 놓다 보니까 다 못 가르칩니다. 먹고 살기 어려워서 똑똑한 놈 한 놈, 아니면 큰 놈 한 놈, 집 팔고 소 팔고 땅 팔고 해서 서울로 유학 보냅니다. 그놈이 많이 배워서 출세를 합니다. 그죠? 출세를 하면은 가족은 그럽니다. 가족들은 이제 형님이 아니면 내 동생이 진짜 똑똑해서 출세를 해서 우리 다 미기 살리겠구나.
근데 어떻습니까, 현실은? 안 그렇습니다. 지만 잘 삽니다. 지만 잘 살면 되는데 사업이네 뭐네 벌리면은 촌에 부모님이나 동생들은 좀 무식하잖아요. 못 배워서. 가문 이슬로 꼬시면은 집 팔고 소 팔고 다 보태줍니다. 도로 다 팔아가요. 그게 지금 딱 재벌입니다. 우리나라 남아있는 재벌이 그, 그럴 겁니다, 아마. 그러면은 촌에 있는 부모들이 큰 자식이 뭘 많이 배운 놈이 팔아갔는데 우리 집안이 언젠가는 일어서겠지. 어렵다고 부탁하면은 빚을 내서라도 또 줍니다. 근데 돌아오는 거는 지 출세하면은 절대 돌아보지를 않고 지만 잘 삽니다. 우리나라 재벌들이 그렇게 컸습니다. 회사가 망한다면은 월급을 깎고 반납을 하고 잠을 안 자고 철야 근무를 해가면서 회사를 키웠습니다. 지금 노동자들을 대접해 줍니까?
아닙니다.
안 해주잖아요. 지금 만약에 삼성이나 현대나 큰 재벌이 위기가 닥쳐 무너진다면은 정부에서는 공적 자금부터 아마 동원할 수 있는 거 진짜 망하면 안 되잖아요. 정권 진 놈들은 지 큰 자식인데 그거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질 것 같는데 아마 우리나라 땅덩이를 팔아서도 세울라 겁니다. 그죠? 근데 노동자들이 백만 명, 이백만 명이 해고되고 거리에 내몰려도 아무도 돌아보지 않는 게 지금 우리나라입니다. 딱 그겁니다. 이제 그런 걸 막아내기 위해서는 그 원예가 있는 더블유티오 저지를 저는 갔다 오겠습니다. 한 일주일 될 건데요. 갔다 올 동안에 한국에서도 그거 좀 정리해 놓으면 좋겠는데 안 되면 제가 와서 또 해야 됩니까? 아, 그러면 곤란한데. 어쨌거나 어, 힘든 시기를 살아갈 때 흔히 말하는 단계를 푸는데 그냥 단계를 해서는 안 됩니다. 이제는 잘 알아야 됩니다. 우리가 왜? 우리가 많이 키워준 거예요. 국민들이, 노동자들이 다 그래. 재벌 너가 잘 돼야 국가 세계적으로 삼성 보면 와, 뭐 잘 사는 나라다. 한국 보면은 떠오르는 게 삼성 현대 자동차 많이 팔고 하니까 전자제품 많이 팔고 하니까 그럼 그 나라 당연히 잘 사는 걸로 압니다. 그 백성들 다 잘 사는 걸로 압니다. 우리 잘 삽니까? 그 뒤에 따르는 고통은 우리가 전부 이때까지는 우리 몫으로 참고 살았습니다. 이제는 그 재벌을 해체를 해서라도 전 국민이 행복을 나눠 가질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그죠?
함께 투쟁해서 그렇게 진짜 아까 노래도 나왔잖아요. 아름다운 세상 우리 손으로 이제는 넘을 바랄 수도 없습니다. 넘에게 기댈 수도 없습니다. 저놈이 잘 되면은 우리 다 잘 살겠지. 안 됩니다. 이제 더 이상 도와주면은 우리 있는 입고 있는 옷까지 벗겨갈 거예요. 빼앗기기 전에 우리가 우리 거 가져간 거 돌려달라고 요구합시다. 다 우리가 준 거 아닙니까? 그죠? 재벌도 우리가 준 거고 국가 발전도 우리가 했습니다. 근데 마침 자기네들이 다 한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그건 잘못된 겁니다. 우리 거 우리가 챙기도록 싸우는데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? 백남기 농민이 저렇게 다치게 했던 것도 저놈들이 더 도둑질 해가려고 아직도 재벌만 살리려고. 농민들 쌀값이 왜 떨어집니까? 진짜 식량이 모자라는데도 계속 쌀값이 떨어지는 것. 가진 놈들이 더 많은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수탈의 방법을 교모하게 가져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 걸 타파해내는 거는 진짜 우리 딱 일 퍼센트만 모입시다. 오십만만 모이고 한 달만 엎어주면 바뀌겠죠? 네! 대답은 잘했는데 그거 진짜 해냅시다. 함께 열심히 투쟁합시다. 고맙습니다.